리가 하나 먹을게? 아, 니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아거 이거, 이거, 이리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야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거 이거. 이거, 이거, 그런 말 없어지나? 그런 말 없어져? 그거? <laughs> <laughs> <안민이 고마워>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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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om> 그스까요 끄르끄르끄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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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